얘는 지금 뛰고 싶어 하는 애인데.
아이고 귀여워. 또리야, 또리 유모차 탔어.
느리야.
아이고 귀여워. 여기서 공짜로 빌려줘요. 일 층에 있는 곳.
네.
또 왜 이렇게 낑낑대? 첫 개모차 소감이 어때? 얘기 좀 해봐. 또리야, 말 좀 해봐. 아이고 혓바닥 빠지겠다 아주 그냥.
가자.
또리 고!
가만히 있어.
또리야 커피 한잔 할래? 응?
똥 싸는데?
야, 이 똥쟁아. 또리야, 진주 목걸이 했어? 응? 또리 진주 목걸이 했어? 이 귀여워. 우리 또리 진주 목걸이 했어. 또리 부자야? 분해나요? 이 귀여워. 개 목걸이 아니고 내 목걸이야 이거. <laughs> 또리 여자야 남자야? 또리 여자야 남자예요? 또리 남자예요. 우리 왕자님. 내 옷이 왜 이래? 형아가 사준 옷. 응? 마이크 졸려. <laughs> 왕자님, 여기서 뭐해? 왕자님, 침대에서 자야죠. 왜 소파에서 주무세요? 응? 기존 배변판이 너무 더럽고 막 발바닥에 묻어가지고 제가 또 이번에 새로운 배변판을 도전을 해봤어요. 사실 그 하나, 사실 그 이전에 하나 도전해봤던 게 있는데 바로 요건데요.
이게 그 가운데만 물이 빠지고 나머지는 막 다 고이고 뭐 소변이 막 굳고 막 이래가지고 가격도 비싼데 그래서 그걸 치워버리고 새로 사, 샀어요. 다른 걸로. 이건 어떨지 한번 일단 볼게요. 자, 바로 이것도 쿠팡에서 산 건데 저번 거는 너무 무겁고 불편해가지고 자, 이거는 어떨지. 이거는 금액이 얼마였냐면 이거는 이거예요. 바로. 얘는 금액이 얼마냐? 금액이 또 기억이 안 나네? 만 얼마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걸 이렇게 열면 여기가 원터치, 여기가 원터치더라고요. 근데 원터치인데 안 열리죠? <laughs> 뭐야? 원터치라며. <laughs> 안 열려. 아, 여기, 여기 양쪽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부분이네. 열면 이 고무 패킹이 있는데 이거를 바닥에 깔아줘. 소리 나니까. 층간소음 소중해. 그냥 이렇게 톡톡 껴주기만 하면 돼요. 실리콘 패킹. 어머, 사이즈가 딱이잖아. 이렇게. 그러면 이제 발바닥에 일단 발의 촉감을 익히기 위해서 조금 깔아놓고 요거를 느끼도록 해놓고 기존의 배변판을 해놓을게요. 왕자님, 얼른 쇼, 소변 보세요. 그만 주무시고 소변 좀 보세요. 소변 안 볼 거야? <laughs> 카메라 피하는 거야. 여기 좀 봐주세요. 왕자님. 핵이야. 얼굴 찌부된 거 봐. 귀여운 자식. 뭐야, 너 왜 다시 와? 싸란 말이야.
시야 안 마려요?
포즈 한번 지어줬어. <laughs>